안녕하세요. 아멜리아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을 드렸듯이 캐나다에는 교과서가 없다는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까 하는데요. 특히 영어 과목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교과서가 없어요. 이제 본격적인 이야기를 해드리기 전에 잠깐의 개념 정리 한번 하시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캐나다에 유학을 보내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내가 한국에서 학교를 다녔는데 우리 아이들은 캐나다에서 학교를 간다 했을 때 영어 공부를 한다고 생각하면 이게 보통 생각하시는 ESL 교육이랑은 살짝 다를 거예요. 왜냐면 말 그대로 캐나다에서는 국어기 때문에 글짓기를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편해요. 전체적으로 한번 짚어드리면 초등학교 저학년 같은 경우 1학년에서 2학년까지는 알파벳과 문장 정도, 3학년에서 6학년까지는 end goal이 paragraph, 문단 쓰기, 7학년부터 9학년까지는 에세이, 10학년부터 12학년까지는 그 배운 에세이를 가지고 조금 더 심화 작업을 하신다고 보면 되실 거예요. 근데 그러면 초등학교 때는 알파벳부터 배우는데 어떻게 교과서도 없이 연습하는 학습지도 없이 어떻게 배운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초등학교 1학년, 2학년 같은 경우에는 내가 ABCD를 써야 되니까 선생님이 만들어 오신 학습지라거나 아니면 인터넷에 있는 학습지를 따다가도 쓰고요. 어쩔 때는 그렇게 연습할 수 있게 종이들 만들어 주시고요. 우리 이제 아이들이 문장으로 이제 넘어가야 할 때 그림 일기 같이 그런 식으로 지도가 들어갈 때는 선생님이 준비해 오신 material이랑 activity를 합니다. 캐나다 학교에도 smart board가 많이 보급이 돼가지고 그거 많이 쓰기는 하는데요. 아직까지도 그런 학교들도 있어요. 이렇게 easel 같은 판 세워둬 가지고 거기에 종이 한 장 한 장씩 넘기면서 거기에 선생님이 그림 일기처럼 그림 그리면서 아이들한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샘플도 보여주시고 그래요. 이제 3학년에서 6학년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제 3, 4학년으로 넘어가면 책들도 조금씩 chapter book을 읽기를 시작하고 문장에서 조금 더 긴, 이걸 문단이라고 부르기는 좀 그렇고요. 아직까지 좀 글짓기 수준으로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크게 narrative writing, expository writing, fictional writing 세 가지를 배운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내러티브는 나의 경험을 쓰는 일기 같은 글, expository writing은 non-fiction, 어떤 종류의 non-fiction이든지 상관없이 이제 정보를 전달하는 글, Fictional writing은 이제 소설책 같이 내가 이야기를 만들어서 써보는 거거든요. 캐나다에서 지금 이 글짓기를 하면서 교과서라고 볼 수 있는 거는 사실 소설책이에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3학년부터는 약간 chapter book을 읽는다 하면서 그렇게 좀 수준이 높아지는 책들을 읽기 때문에 그 chapter book을 읽으면서 내가 사고력도 높이고 거기에 reading response도 써보고 하는 식으로 책이라고 하면 그렇게 들어가요. 아니면 선생님이 따로 이제 프린트물 같은 거를 만드시거나 준비하셔서 그걸 학생들하고 같이 activity를 하는 식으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중학교 junior high로 넘어가 볼게요. 7, 8, 9학년이거든요. 이제 7학년 같은 경우에는 6학년이랑 그렇게까지 수준이 다르지는 않은데 그래도 7, 8, 9학년의 main goal은 그 내가 배웠던 글짓기를 가지고 paragraph 문단 쓰기를 가지고 multi paragraph 에세이로 바꿔보는 거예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ELA랑 The Social Studies 합쳐가지고 Humanities라고 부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캐나다에는 물론 junior high랑 high school 가면 ELA랑 The Social Studies랑 따로따로예요. 따로따로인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그게 글쓰기를 하는 과목이라는 거는 변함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내가 배웠던 expository writing, 정보 전달을 하는 그런 글짓기는 The Social Studies에 가서 쓸 수 있는 글짓기들이고 내가 문학 작품을 분석해야 하는 에세이는 ELA 가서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7, 8, 9학년 때 어머님, 아버님들이 알고 계시는 우리 아이가 에세이를 써야 된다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 하는 그 베이스 과정이 깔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우리 학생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거는 novel study, 책 읽고 reading response 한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에세이 써보는 거. 요거를 사실 가장 어려워하기는 하죠, 우리 학생들이. 어렵죠. 왜냐면은 교과서가 없잖아요. <laughs> 이제 novel study 하면 그 반 전체가 같은 책을 읽고 그 문학 작품에 대한 분석을 해야 되는데 이게 초등학교 때부터 깔린 지식이 없으면 약간 뼈대가 불안불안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 잘 까먹잖아요. 그래서 그 문학 작품에 들어가는 요소 요소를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요소 요소들을 써서 내가 초등학교 때 배운 문단 쓰기 기법을 적용을 시켜서 다시 에세이를 써야 되는 거니까요. 사실 굉장히 좀 complicated한 프로세스기는 해요.
이제 고등학교로 넘어가면 10, 11, 12학년 이제 에세이 쓰는 법을 배웠잖아요. Multi paragraph essay. 그게 심화 과정이라고 <laughs> 보시면 돼요. 이제 10학년부터 12학년도 똑같이 소설책이 교과서고요. 선생님이 그 소설책에 관한 거를 설명을 해주시는 대로 내가 받아서 머릿속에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집중도 해야 되고 내가 그 전에 배웠던 paragraph 쓰는 법 같은 거, 문단 쓰기 같은 거 잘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 그것도 새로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갑자기 나 이거 10학년은 됐으니까 이런 문장의 수준도 높아지거든요. 그리고 이런 단어의 수준도 높아지고요. 이런 걸 써야 된다는데 아, 어떡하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essay question이라는 것도 10학년에는 살짝 조금 쉽게 들어가요. 무슨 말이냐면 이 소설에 나온 캐릭터가 어떻게 외로움과 갈망을 표현했는가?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면 12학년으로 올라가면서는 이 소설에서 작가가 한 인간이 어떻게 자신의 인생에서의 존재 욕구와 갈망을 표현했는지 써보세요. 라는 식으로 굉장히 조금 범지구적인 범위로 나오기 때문에 12학년 가면은 사실 그 문제 자체를 이해하는 것도 조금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등학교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에세이만 쓰는 거는 아니고 다른 expository writing이라든가 narrative writing도 같이 들어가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우리 고등학생 여러분이 좀 갑자기 10학년 되면 패닉하세요. <laughs> 너무 어렵다고 갑자기 에세이가 들어간다고. 근데 사실 이게 처음부터 찬찬히 살펴보면 에세이 교육이라는 게 갑자기 들어가는 게 아니고 문단 쓰기부터 천천히 이렇게 들어가는 거거든요. 결국에는 그 문단 쓰는 사고력이 내가 힘들어서 그게 좀 패닉이 오는 거예요. 물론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독서를 많이 많이 하면 조금은 저절로 해결되는 문제들도 있는 부분이고요. 하지만 내가 그렇지 않았다고 해서 아예 해결 방법이 없는 거는 아니니까요. 이제 문단 쓰기부터 차근차근 이제 공부를 하시면 조금은 수월하게 방향을 좀 잡아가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캐나다에서 교과서 없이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초등학교 1학년부터 12학년까지 전반적으로 알아봤는데요. 우리 아이들 교육을 시키셔야 되는 부모님들이 조금은 이런 컨셉을 머릿속에 들고 계시면 약간 아, 얘가 왜, 우리 아이가 왜 힘들어하는지는 조금 캐치가 빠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좋은 주제로 찾아올게요.